다중투사체. 뭐야, 이리 가져와. 두 개 쓸 거니까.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이거 왜 이속이 안 떨어지냐? <laughs> 완전체가 돼버렸는데? 아니 이게 꾹 누르면요 느려지는데 눌렀다 그냥 떼면은 안 느려져요. 어? 이거 이거 봐, 느려지잖아. 이거 다중투사체 때문에 그래요. <laughs> 누가 나를 죽일 거냐 이 말이야. 어? 이 정도의 이속을 가진 나를 누가 쫓아올 거냐 이 말이야. 아! 라고 <laughs> 하자마자 이미 방종이야.